조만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우, 아우. 깠어. <laughs> 네? 사이즈 괜찮은데? 자, 여기 근데 배스 있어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아니, 안 찍어.
<laughs>
풀리.
그쵸? 떨어지면서 그냥 착 가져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던져야 돼, 이렇게. 응. <laughs> 자, 빨리 오세요. 아우, 어디서 소리가 난 거야? 두 번째요? 여기서 더 안으로 들어가기가 힘든. 유후! <laughs> 야.
이번 수로에서
자, 여기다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소리가 난다 싶으면
자, 벨로우즈 스틱. 형님은 뭐예요?
헬로우즈 스틱.
형님도? 아니, 사이즈 있는 애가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사이즈가 있는 애인가? 아, 작아. 아이씨. 별형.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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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네. 아이씨.
렁커! 빠졌어. 그러고 보니까 참 예전에 DC100 많이 썼는데요. 좋지 않아요, 이거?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
비싸졌어?
비싸졌다고 해야 되나?
얼마야?
옛날에 3,500원인가 그랬잖아요. 3,800원?
3,800원?
근데 지금 6,000원인가 그래요.
다른 거에 비하면 싸?
아, 다른 거에 비하면 싸지. 오케이. 역시 DC100이, 좋아. DC100. 또 빠졌어. 오늘 한 10마리 빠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자격이 없는 놈이야. <laughs> 진짜로.